자, 오늘은 육십칠 번, 육십팔 번까지만 풀어서 오늘 수업을 좀 예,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육십칠 번도 뭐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영이 아닌 실수 A에 대해서 A는 영이 아니래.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다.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삼 차 함수 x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x제곱 플러스 일이다. 물론 이거의 도함수를 구해보면은요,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어? 네. 그리고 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의 x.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가 될 거야. 그죠? 근데 뭐라 그랬냐면 얘가 극값을 하나만 가, 갖는데요. 극값이 하나만 있다. 그럴 때 에프 투의 최소값을 구하래. 자, 극값이 하나만 있다 그랬는데 일단 요 그래프를 보면요, 얘는 삼 엑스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돼서 얘는 영하고 이에이에서 영이 되는 애거든. 어? 그래서 얘가 만약에 첫 번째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에이, 즉 a가 영보다 크면 마이너스 일은 요쯤 있을 거고 요렇게 되고, 요 도함수가 뭐 영으로 가는 도함수 뭐 요렇게 생겼겠지, 그제요? 아, a가 양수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a가 영보다 크면 무조건 극값이 두 개 나오죠. 영하고 이에이에서 극값이 나오는 거잖아. 어, 그래서 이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두 번째, a가 영보다 작을 때야. a가 영보다 작을 때 도함수가 어떻게 생겼겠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 여기가 영인데, 어, 여기하고 여기서 극값을 나오는데요. 극값이 두 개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요쯤 있어야겠다. 그죠? 어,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어, 이 함수가, 이 함수가, 어, 도함수가 영 콤마 영을 지나는 함수니까 얘가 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감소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다 이렇게 극값이 하나인 함수가 될 수가 있겠다. 그죠? 그래서 극값이 하나일 조건은요, 마이너스 이에이하고 마이너스 일이 어때요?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그죠? 어, 제가 겹쳐도 극값은 안 나오겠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되니까 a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겠습니다. 예. 근데 뭘 구하라 그랬어요? 에프 투의 최소값. 에프 투는 어느 함수 써야 되느냐?
이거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팔, 구, 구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되겠네. 자, 근데 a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작거나 같겠다. 여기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구 빼기 육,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어, 에프 투의 어? 잘못했다. 아, 이게 이 에이야. 플러스 이 에이야 얘가. 어? 에이, 창피해라. 얘는 이 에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어? 그래서 얘는 크거나 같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어. 십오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얘가 십오가 에프 투의 최소값이 되겠다. 에이의 범위를 선생님 저거 이 에이야. 여기 극값을 갖는 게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가 아니어서 예, 에이가 음수일 때 이렇게 되는 문제였어요. 자, 그 다음에 육십팔 번 문제는요, 약간 더 복잡하게 주어졌어요. 자, 육십팔 번 문제 보니까 걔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x의 절대값 마이너스 사라고 주어져서요. 지금 얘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영보다 작을 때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예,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플러스 x로 풀어주니까 이렇게 서로 다른 함수가 주어진 거다. 그죠? 예. 이거의 도함수를 구해보면요. 자, 영보다 작을 때는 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어, 이 마이너스 이 에이의 x가 되겠다. 그지? 얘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자, x가 영보다 클 때는요, 요걸 미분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에이의 x. 얘는 x가 영보다 클 때의 도함수가 되겠습니다. 예, 영보다 작을 때는요, 얘를 x로 묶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 x로 묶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되는 함수가 되겠어. 그래서 얘는 도함수가요, 예, 영보다 작을 땐 이걸 쓰는 거고 영보다 클 땐 얘를 써서 얘가 영이 되는 값들을 각각 구해보면 얘는 영하고 삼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얘는 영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이렇게 되겠다. 어? 영보다 클 때는 이도함수고요. 영보다 작을 땐 이도함수가 되겠네요. 자, 얘를 일단 첫 번째 얘 극값을 갖는 얘네들의 위치가요. A가 얼마? 쟤는 영이 되는 게 일이고 얘는 영이 될 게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그래서 첫 번째는요. A가 일보다 클 때를 따져봐요. A가 일보다 클 때. 그럼 A가 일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 쟤가 일보다 크면 얘는 양수, 얘는 음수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렇죠. A가 일보다 클 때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는 그래프가 영을 기준으로 어, 영보다 작을 때 이걸 써야 되는데 영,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는데 얘는 영보다 작을 때 얘를 쓰는 거야. 그죠? 그리고 영보다 클 땐 이걸 써야 되는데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서 어 이걸 쓰는 게 아니구나. 영보다 클 때니까 요걸 쓰는 거지. 그래서 도함수가요. 이거하고 이걸 써야 되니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여기는 증가, 여기도 증가. 그래서 얘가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기니까 얘는 극값이 없다. 문제의 조건이요. 극값, 어, 극대값 영을 갖는다라고 돼 있어요. 얘가. 그래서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a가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일 때 따져봅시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면은요. 얘가 어떻게 돼? 이에이 마이너스 이는 두 배하고 이 빼주면 마이너스 사, 두 배하고 이 빼주면 영, 삼으로 나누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음수가 될 거야. 그죠? 그리고 얘는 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 곱하고 이 빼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고 이 빼주면 마이너스 사. 여기다 마이너스 이 빼주고 이 대입하면 영. 어? 뭐야? 야, 극값을 갖는 위치가 둘 다 음수가 되겠다. 그죠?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일 때는요. 둘 다 음수가 돼요. 자, 그래서 극값을 갖는 위치가 둘 다 음수가 되는데 여기가 영이고 지금 요 그래프 얘는 영보다 작을 때 쓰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지. 그죠? 그리고 얘는 영보다 크다를 쓸 때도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얘는 증가, 감소, 증가. 그래서 여기가 극대값이 되겠지. 그래서 극대값이 되는 요 지점은요, 제가 여기 되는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극대값을 갖고요. 극대값이 영이라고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뜻이 되겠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뭐야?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얘는 음수, 얘는 양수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때는 그래프가요, 어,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어. 어, 물론 여기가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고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가 돼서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증가, 감소, 쉬었다가 또 감소 이렇게 되니까 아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죠? 어, 그래서 얘는 극대값이 영이 되려면은요, A가 요런 범위니까 아 A가 일보다 작다 이거 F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된다. 요런 조건이 되겠어요. 어? 그럴 때 뭘 구하라는 거야? 그럴 때 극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일단 A값 구해야 되겠네. 이 조건을 이용해서. 자, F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그, 그 극대값이 되는데요. 그 값이 영이 되는 거고요. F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을 때의 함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그래서 요걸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얘가 영이 돼야 되겠다. 그죠? 그럼 얘를요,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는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하나 남고 여기는 플러스 일, 삼분의 삼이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a, 삼분의 삼에이가 남아서 이게 사가 되면 되는 거다. 자, 얘를 계산해보면 얘는 얼마예요? 삼분의 마이너스 a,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겠네. 어, 그럼 얘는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사. 이를 뺐어. 그리고 얘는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에 일 빼주고 얘가 사가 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얘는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a에다 마이너스 이를 놓고요. 극소값은 요 함수값이야. 여기에서 함수값. 어, 어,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어? 극소값이 에프 영인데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면 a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아니다. a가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요. a는 마이너스 이고요. 그때 요거의 함수값을 구하면 되겠네. 아무튼 그때는 쉬워지죠. 자, 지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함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얼마야? 이거지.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얘 극소값을 구해주면 되겠어? 예. 그럼 얘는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고요. x로 묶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f 삼분의 이가 극소값이 되겠다. 그죠? 어? 그래서 f 삼분의 이를 구해주면 얘는 이십칠분의 팔 마이너스 구분의 사 마이너스 사. 그럼 얘는 이십칠로 통분하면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백팔이 되나요? 그래서 얘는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백십이가 되나? 맞나? 예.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백십이가 되겠네. 그리고 마지막 문제 쭉 끝에 마무리를 못했는데 A가 마이너스 이인 것만 구하면 돼. 예, 그리고 나머지 그 뒤에 마무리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래프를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다 따져봤어야 되는 문제야. 예. 그래요. 자, 여기까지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예, 잘 마무리하고 가시고 내일 테스트 준비는 잘 해오리라 믿겠습니다. 그지들아. 어?